나는 지그 해야 되나 해야 되나 싶네. 우영법 공부를 안 해서 엄마가 아버지가 우영법을 공부를 안 해서
잽싸게 아이폰으로 검색.
너무 가벼워서 S대로 하기에는
잡았는데, 아, 씨발, 드래기, 되던 말던 그냥 랜딩을 하겠어. 안 끊을 수 있어. 와, 진짜. 또 수컷인 것 같은데, 느낌이?
이제 챔질만으로 알 수 있어요?
어? 응.
어, 크다. 이건 나랑 이렇게 되는
와, 이거 드래그 없이 하려니까 되게 후달린다.
그래 고쳤다며요.
안 된다니까, 씨. 잠깐, 잠깐 정신 돌아왔다가 또 다시. 야, 야, 옆집 라인 걸으려고 얘가. 오, 크다, 진짜. 참. 오야, 좀 큰데?
4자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4자 좀 더 넘을 것 같아. 잠깐만. 세바스찬? 뜰채 좀.
Yes, master. 난 마리오고 쟨 세바츠 아니야?
어. 오씨, 엠병. 오. 야, 그러면 줄 끊어져, 줄 쓸리면. 오케이. Good 세바스찬. <laughs>
Yes, master.
잠깐만, 니퍼 좀.
Yes, sir.
감사, 감사. 아이씨.
오, 졸라 크다.
힘을 좀 못 빼가지고 얘가 나와서 난리를 친다.
끊어졌어요.
아니, 이거 드래기 없으니까 되게 불안해서 끊어질까봐.
웬만해서는 안 끊어지지 않아요?
아니, 이게 라인이 얇아. 3파운드야.
마이크로 러버지기는 힘들다크.
어. 오, 크네, 진짜. 오, 수컷. 야, 보기 힘든 수컷.